안녕하세요. 요즘 봄맞아 미나리가 제철이라 시장에 가보면 통통하게 잘 자란 미나리를 많이 판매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맘때 많이 먹는데 특히 이걸로 김치를 담가 놓으면 아삭아삭하게 어찌나 맛나던지 산뜻하게 입맛을 돋궈줘서 진짜 봄김치로는 최고더라고요. 자, 먼저 미나리를 두세 단 정도 준비해주면 되는데 요 미나리 줄기 끝쪽을 보면 살짝 거무튀튀하잖아요. 이게 잘라서 배송되다 보니 색깔이 변한 거예요. 맛에 지장은 없지만 그래도 보기 좋으라고 살짝 잘라줄게요. 물론 많이 자르면 아까우니까 아주 살짝만. 또 미나리 김치는 아삭아삭해야 제대로 맛나거든요. 그러니 미나리 살 때 그 중에서도 최고로 줄기가 크고 통통한 걸 사오는 게 좋답니다. 그런데 이 가장 끝쪽은 너무 부드러워 나중에 축 처져 맛없다 보니 잘라내 줄 건데 이게 제철 미나리 향이 듬뿍 들어가서 맛있잖아요. 그러니 아깝게 버리지 말고 나중에 찌개나 탕에 넣어 먹는 걸 추천드려요. 또 잘라낸 다음에 나뭇잎을 살펴봤을 때 누렇게 뜨거나 시든 잎 보이면 줄기까지 맛없으니까 통째로 쑥 떼어내 버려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큰 미나리들은 계속 쑥쑥 자라다 보니까 줄기 끝 마디 쪽을 보면 잔뿌리들이 살짝 자라 있어요. 이게 먹을 때 방해되는데 특히 이 줄기가 가장 통통해서 부드럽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확 잘라버리기 아까우니 손으로 하나하나 떼어내 버려줄게요. 이렇게 두세 단 손질하면 2kg 정도 나온답니다. 그 다음 흐르는 물에 줄기 쪽만 대충 가볍게 씻어주세요. 데치고 나서 한 번 더 꼼꼼히 씻을 거니까 지금은 한번 살짝 가볍게 해주면 충분해요. 이제 부글부글 끓는 물에 소금 2T와 미나리 넣고 센 불에서 20 내지 30초 정도만 데쳐주세요. 이때 주의하실 게 너무 오래 데치면 축 처져서 맛없으니까 살짝 부드러워질 정도만 데치는 게 좋고, 또 이게 양이 많잖아요. 그래서 한 번에 다 데치려면 골고루 잘 안 데쳐지고 시간도 오래 걸려 맛이 확 떨어져요. 그러니 세 번에 걸쳐 나눠 데쳐주는 게 좋답니다. 요런 사소한 게 아삭한 맛을 좌우하니 꼭. 그 다음 열기가 빠지도록 물을 3번 정도 갈아가며 깨끗이 씻은 다음 체에 받쳐 30분 정도 물기를 빼주세요. 그래야 나중에 김치가 흥건하지 않고 양념도 쫙 달라붙는답니다. 그동안에 쉬지 말고 김치 양념 재료 준비해서 빠르게 만들어 볼게요.
자, 저는 요 건고추를 사용해서 매운맛을 내줄게요. 보통 김치 담글 때는 이제 고춧가루를 많이 쓰는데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기 시작하면 전라도에서는 꼭 이걸 쓴답니다. 고춧가루보다는 좀 더 산뜻하고 깔끔한 게 봄, 여름 김치에는 딱 이거더라고요. 물론 건고추가 집에 없으시면 그냥 고춧가루 한 컵으로 대체해도 괜찮으니 편하게 요리해주세요. 이제 건고추 꼭지를 떼어내 버린 다음 겉에 묻은 이 먼지나 이물질을 없애기 위해 물을 두세 번 갈아가며 깨끗이 씻어주세요. 이때 고추씨가 조금 흘러가는데 놔둬도 괜찮아요. 조금 빠져야지 나중에 김치 색감도 더 예쁘더라고요. 아까우면 이제 말렸다가 장아찌나 다른 요리에 활용해도 좋겠죠? 그 다음 잘 불려주도록 가위로 잘게 잘게 잘라주세요. 이제 건고추에 물을 넣어줄 건데 지금 보시면 아까 씻느라 고추 안쪽에 물이 들어가 있거든요. 요걸 믹서기에 다 함께 넣고 갈 거라서 정확하게 물량을 맞추지 않으면 나중에 양념이 또 싱거워지더라고요. 그러니 한번 이렇게 쭉 따라낸 다음에 물 200ml를 넣어줄게요. 또 물만으론 좀 건고추가 덜 적셔지니까 액젓까지 함께 넣고 몇 번 뒤적인 다음 20분 불려줄게요. 이제 건고추가 불려졌으면 믹서기에 물과 액젓을 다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마늘과 생강 넣고 은은한 단맛도 더해지도록 양파 넣고 그리고 밥을 꼭 넣어주세요. 보통 이제 김치 다 만들 때 숙성 잘 되라고 풀국을 넣는데 그거 끓이고 식히는데 여간 번거롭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봄김치 할 때는 꼭 밥을 넣는답니다. 그럼 간편하고 풀국보다 더 산뜻해서 맛나더라고요. 이렇게 다 넣고 갈아주면 되는데 이때 너무 곱게 갈지 말고 이렇게 입자가 보이도록 살짝 거칠게 갈아주세요. 그래야 이제 텁텁하지 않고 익으면 익을수록 깔끔하더라고요. 옛날 확독에 갈던 그 시골 할머니 김치 느낌이 제대로 나니 꼭 지켜주세요. 이제 물기 뺀 미나리에 갈아 놓은 양념 넣고 그 다음 양파와 홍고추, 대파도 적당히 썰어서 넣어줄게요. 또 부족한 단맛을 채워주기에 매실청도 살짝 넣고 통깨 넣고 양념이 잘 묻도록 뒤적뒤적 해주세요. 다 섞은 다음 한번 맛을 봐보세요. 싱거우면 액젓, 좀 달달한 맛이 부족하면 매실청을 추가로 넣어가며 조절해주세요. 요런 김치류는 각자 입맛대로 담그는 게 또 제일 맛나더라고요.
이제 보관용기에 김치를 차곡차곡 담아주세요. 저 같은 경우는 맛 좀 보라고 친구에게 선물할 거라 이렇게 예쁘게 또아리 틀어서 넣었는데 그냥 쫙 펴서 길게 길게 넣어도 괜찮고 먹기 편하게 적당히 몇 번 잘라서 넣어주셔도 괜찮아요. 또 이번 김치는 익었을 때보다는 막 담가서 생생할 때가 가장 맛있으니 숙성 없이 바로 냉장고에 넣어주세요. 제가 해보니까 대략 2주 정도가 아삭아삭하게 최고로 맛있더라고요. 이게 진짜 요즘같이 따스할 때 먹으면 목 넘김도 시원하고 향긋한 게 봄 춘곤증을 확 날려주니 봄에 통통한 미나리김치 맛있게 담가 즐겨보셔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